안녕하세요. 자유일꾼 책덕입니다. 오늘은 다용도실에 나와가지고 청소 좀 하고 그동안 이제 쌓여있던 서류들을 좀 정리를 했어요. 이 서류들은 제가 10년 넘게 이제 출판하면서 계약서랑 이것저것 세무 서류랑 이런 것들이 쌓여 있었는데, 사실 저도 막 일을 그렇게 체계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주먹구구식으로 좀 혼자 해왔다 보니까 정리를 좀 해야 새로운 일도 좀 새로운 기분으로 시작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정리를 좀 했고요. 이거는 제가 프라하에 12월 중순에 이제 2주 동안 갔다 왔는데 그 전에 부산 마우스 북페어가 있었어요. 그때 우리 영빈님이 가서 북페어 이틀 동안 참여하면서 갔는데 굉장히 많은 책을 잔뜩 사서 동료들에게 많이 나눠줬는데 저를 위해서도 책을 되게 많이 사다 줘가지고 엄청 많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소개를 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 영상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귀여운 고양이 스티커고요. 이거는 CDP 모양? CDP 모양의 책자인가 봐요. 근데 CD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뜯어볼까요? 근데 여기 뒤에는 일단 세트리스트 같은 리스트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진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스티커도 들어있고 CD 모양으로 만드셨네요. 플라잉 펭귄 서울에서 기획한 진이라고 합니다. 노래하고 <clears throat> 여행을 엮어서 쓴 글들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제철 멸치튀김, 슈뢰딩거의 마라톤, 우리의 망한 여행을 기억하며, 이런 식으로 좀 흥미로운 제목의 글들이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가 되게 재밌네요. 강가묘, 캉가묘의 그린진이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귀여운 귀여운 뭔가가 클립하고 이렇게 찝혀 있고, 초록초록하네요. 종이가 이게 약간 한지 같은 종이인데 이렇게 A4 크기에다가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접지를 해서 만드셨나 봐요. 그래서 종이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루츠라는 그린진 첫 번째 진이라고 해요. 이것도 미니 진이다. 이거 이렇게 진도 여러 가지 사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책 팔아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아늑한 나의 집은 어디에? 사랑은 어려워. 운동을 안 하고 살 수 없나?
어른이 되는 험난한 길. 작가님이 느낀 어떤 인생의 질문들을 약간 얇은 진으로 만들으신 것 같아요. 이거 재밌네요. 이거 약간 썸네일 각인데? <laughs> 이거는 아까 그 루트진에 만든 분들의 또 같은 데서 나온 것 같은데요. 이런 기름종이 같은 봉투에다가 이렇게 인쇄하는 것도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사진을 인쇄한 것 같은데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요번에는 또 판형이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스톤진 넘버원 오픈 에디션. 세 손가락을 주제로 한 사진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크기가 또 다르네요. A3로 만드신 건가? 약간 정사각 판형인데 펼치면 이렇게 돌들, 제주의 돌들인 것 같아요. 앞에는 이렇게 큰 돌 이미지가 이렇게 되게 느낌 있는 작업을 하는 창작자신 것 같아요. 종이도 또, 여기 또 후가공도 되게 신기해요. 약간, 회수 후가공이 아니고 이 약간 얇은 뭐라고 해야 되죠? 포장재 같은 재질의 그런 리본? 그런 걸 이렇게 붙이셨네요. 제작 방식이 재밌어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묘 underbar WM 여기서 만드셨어요. 아묘 underbar WM. 요게 마우스 북페어 요번에 이제 봉투였나봐요. 그래서 이것도 영빈님이 주셨고, 이 책은 영빈님이 이제 저를 생각하면서 사오셨는데, 사실 제가 이 책이 이미 이 책 펀딩할 때 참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미 있었지만 그 책은 이제 중고로 판매를 하고 영빈님이 선물해준 책을 가지고 있으려고요. 책 공방 탐사라고 해서 그 활자를 찍고 종이를 엮고 문화를 전하는 공간이라고 해서 책 공방들을 책을 만드는 이런 letterpress 맞나 이것도? 네, 이런 기계들을 보유하고 그걸로 실제로 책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그런 공방들을 다니면서 이제 인터뷰한 내용. 이 책의 특징은 이렇게 책등도 이렇게 보면 색깔이 색지를 다 써가지고 굉장히 화려한데, 이 종이들이 규격형의 크기가 아니어서 인쇄로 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종이들, 짜투리들을 모아서 거기다가 이제 낱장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붙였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낱장으로 붙이는 게 이렇게 다 튼튼하게 붙였다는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물론 제본을 이렇게 제본도 하시고 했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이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도 되게 재밌는 책인데 이것도 영빈님이 저를 생각해서 구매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매끈 목욕연구소라는 곳의 홍보지인 것 같은데 좀 재밌더라고요. 이거는 부산의 동네 목욕탕을 매거진, 집 앞 목욕탕이라는 매거진을 만들고 있다고 해요. 어떤 하드웨어적이고 기능적인 장소가 아니고 어떤 네트워크, 따뜻한 어떤 인간관계의 소통을 나누는 그런 공간으로 이제 주목을 해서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고, 아웃프레스의 세 개의 단어 그리고 10분이라는 책인데, 아웃프레스는 저도 이제 살짝 알고 있는 곳인데 여기 박지연 작가님 이제 혼자 하시는 1인 출판사거든요. 근데 박지연 작가님하고 글지마 작가님이 같이 진행하시는 오디오북, 네이버 오디오북 컨텐츠 중에 크래커북스라고 거기에 독립출판 작가분들을 이제 불러서 인터뷰를 하는데 저도 거기에 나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번 뵀었고 박지연 작가님을. 아웃프레스 책은 저도 이제 궁금했었어요. 왜냐면 이제 그 만듦새가 너무 여기도 되게 독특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양한 시도도 하고 그리고 되게 많이 공을 들이시는 것 같아서 궁금했는데 이번에 영빈님이 이렇게 사다 주셔가지고 또 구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영빈님께 소개를 듣기로는 떠오르는 단어 세 개를 말해주세요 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파생된 글을 쓰셨다고 이제 해요. 그래서 되게 재밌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주어진 단어가 세 가지 있죠. 등산, 와인, 종로, 그리고 작성 시간도 이렇게 써 있어요. 13분 23초. 이런 식으로 재밌게 하셨고, 또 책 안에도 되게 이런 또 장치가 있어요. 이런 접지를 해서 이렇게 붙여서 다른 종이를 이런 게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되게 제작이랑 여러 가지 책의 장치를 많이 신경 쓰셨다라는 생각이 들고, 게다가 또 여기 뒤엔 또 다른 종이를 쓰신 것 같거든요. 이 회색 종이는. 그래서 만듦새 되게 신경 많이 쓰셨고, 이런 노출 제본 같은 것도 그렇고, 이런 파란색 박인데 그냥 파란색도 아니고 약간 이제 프랙탈 무늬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무늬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반짝반짝한, 여긴 또 은박을 넣으셨고, 은박도 그냥 은박이 아닌 것 같아요. 약간의 색감이 이제 있는 그런 은박이라서 되게 책을 오브제로서의 책도 되게 신경 써서 만드시는 것 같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제가 아는 곳인데 출판사가 비크리스탈 연구소라고 저 책덕 10주년 때 저희 행사에도 놀러 오셨던 작가님이세요. 그래서 여기도 되게 재밌거든요. 그래서 내시는 책들이 범상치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여기를 알게 된 책은 세계 대공황 레시피였나? 그래서 식량을 먹을 때 조리하는 조리법을 담은 건데, 그래서 나온 그 조리법을 실제로 조리를 해서 그 과정도 진짜 레시피 책처럼 사진, 요리 과정도 사진으로 찍고 다 실은 그런 진짜 레시피북이었어요. 근데 세계 대공황 레시피북 이렇게 해서 나왔었는데, 이거는 저도 아직 처음 본 책인데 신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마녀 테스트라고 해가지고 50일 동안 마녀가 되어 보시겠습니까? 라는 카피가 써 있어요. 그래서 요 책도 뭔가 이렇게 안에도 약간 이런 고딕스러운, 약간 옛스러운 그런 조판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또 오컬트 문화 이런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엄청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친구들이랑 같이 봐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책도 되게 재밌는데요. 이건 나의 PC방 사용기라고 제목은 이렇고, 근데 이 제목을 다 직접 잡지 같은 데서 글자를 오려가지고 만드셨고, 작가님은 이화숙이라는 분이에요. 여기 띠지같이 생긴 부분에 PC방 사진이 있고, 여기 안쪽에 차례가 써져 있어요. 본문이 다 파란색 잉크로 인쇄를 했고, 제본은 이렇게 중철로 제본을 했는데, 종이 느낌이나 여러 가지 전체적인 무드를 되게 잘 맞춰가지고 컨셉에 맞춰서 만든 책 같아요. 그래서 글을 주로 PC방에서 쓴다고 하시네요. 이 글을 이제 썼었대요. PC방에서. 그 글에 PC방의 이야기가 자주 등장하니까 아는 동생이 댓글로 언니 좀 걱정스러워요 라고 댓글을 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PC방에 다니는 게 왜 걱정스러운 일일까? 라고 갑자기 생각이 들고, 게임 빼고 다 하는 나의 PC방 일상을 써서 보여주겠다라고 해서 이제 이 작품을 쓰게 되셨대요. 그래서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약간 영빈님이 저의 취향 저격을 해서 사온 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되게 귀여운 미니진들이 모여있는, 이거 되게 조그만 책이에요. 가지가지 가지가지 하던 내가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그래서 그림, 만화로 된 거의 성냥갑 크기의 미니진입니다. 그래서 다상 작가라는 분이 만든 책이고, 이것도 만화라서 되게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숙제같이 영빈님이 사다 준 책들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이거를 찍게 되었고, 올릴지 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영빈님 고마워요.